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트겟에서 카피트레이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비트겟 거래소만의 재미있는 기능이기도 하고 굉장히 파워풀한 기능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카피트레이드를 한 일주일 정도 운영을 해봤는데 한 100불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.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한 7, 80% 순이익이 나와서 이 카피트레이드가 굉장히 좋은 기능이다 라고 이제 느끼고 있고요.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초 화면에서 카피트레이드 메뉴를 누르시면 우수한 트레이더들이 쫙 리스트가 뜨고요. 여기 보시면은 10,000원이라고 써있는 분은 이미 자리가 꽉 차서 팔로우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이고, 팔로우 버튼이 살아있는 분들은 팔로우 할 수 있는 분입니다. 팔로우 하실 분을 선택을 해서 버튼을 누르면 이 성류라는 분이 트레이딩 하는 내역을 그대로 따라서 자기 계좌가 움직이는 거죠. 트레이딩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, 자동 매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성류라는 분이 거래쌍은 BTC, 이더리움, EOS 이렇게 세 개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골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하나만 따라가고 싶다라고 하면 하나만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거래쌍을 선택을 했으면 반드시 그 거래쌍에 자금 이체를 해줘야 됩니다. 만약에 두 개의 거래쌍을 선택했다고 하면 두 번에 걸쳐서 자금 이체를 각각 해줘야 되는 부분을 좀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설정 방식은 전체 설정과 부분 설정이 있는데, 전체 설정이라는 거는 이 모든 거래쌍에 대해서 동일한 설정을 하는 거고요. 부분 설정이라고 하는 거는 각각의 거래쌍별로 다른 옵션으로 설정을 하고 싶으면 부분 설정을 누르면 됩니다. 일반적으로는 전체 설정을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레버리지 모드가 있는데요. 본인이 리스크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지정 레버리지를 써서 포지션별로 오른쪽에다가 레버리지를 직접 설정을 해주면 되고요. 트레이더 지정 레버리지라고 하는 거는 이 트레이더가 하고 있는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. 그리고 follow position leverage는 지정 레버리지랑 같은데, 지정 레버리지는 이 화면에서 직접 레버리지를 세팅하는 거고, 이 앞에 있는 버튼은 그 페어에 가서 직접 설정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지정 레버리지를 이 화면에서 설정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저는 시드를 많이 넣지 않았기 때문에 한 10배 정도로 두 개 다 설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카피트레이드 수량이라고 있는데 고정 수량과 고정 비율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고정 수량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 장수를 픽스 시켜서 그대로 하는 거고요. 고정 비율이라고 하는 거는 트레이더가 진입하는 양을 비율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. 100개를 진입했다고 했을 때 0.5로 세팅을 하면 50개가 들어가겠죠. 그래서 이 트레이더가 만약에 물타기 전략을 잘 쓰는 분이라고 하면 사실 고정 비율이 더 맞겠죠. 하지만 저는 고정 수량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급 설정에서 손절과 익절을 퍼센테이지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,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설정은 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을 하면 팔로우 트레이딩이 활성화되면서 이 트레이더가 트레이딩하는 내역이 그대로 다 진행이 됩니다. 조금 더 추가적인 분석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클릭을 하고, 다양한 지표들이 다 나오죠. 누적 수익률, 거래 수량, 손실 횟수, 이익 횟수 이런 게 다 나오고 현재까지의 수익금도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하단에는 지금까지 트레이딩한 내역들이 다 보이고요. 그리고 현재 어떠한 포지션으로 들어가 있는지도 아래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트레이더를 팔로우하고 있는 분들이 나타나는데 한 명의 트레이더는 100명까지 팔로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리가 꽉 차면 더 이상 팔로우를 할 수가 없는 거고요. 팔로워들이 지금까지 거둔 수익도 같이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팔로워 수익이 좋다라고 하면 아, 이분이 괜찮은 트레이더구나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지금까지 요약해보면 사실 자동 매매 기능인데 본인이 원하는 트레이더를 골라서 자동 매매를 하는 기능이고요. 본인이 아주 트레이딩을 잘하거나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고 하면 당연히 이렇게 전문 트레이더가 더 잘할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전문 트레이더 중에서 골라서 한번 팔로우 트레이딩 해보는 것도 좋아 보이고, 트레이더의 어떤 포지션 이러한 것들을 참고해서 또 트레이딩 하는 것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일부분 한번 해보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. 그렇다고 해서 본인의 돈을 몰빵해서 그 리스크를 다 감당하는 거는 좀 위험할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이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그렇게 설정을 해서 팔로우 트레이딩 해보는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